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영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스타일은 뿌리부터 모발 끝까지 볼륨을 담은 중간머리 여신 웨이브펌 스타일입니다. 레이어드 웨이브 펌은 직모이거나 곱슬일 경우에도 연출이 이쁘고 평소 손질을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리는 스타일이에요. 레이어드 웨이브 펌은 두상과 얼굴형에 맞는 레이어드 컷과 웨이브펌 디자인으로 중간머리 펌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스타일입니다. 드라이를 한 듯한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웨이브가 너무 예쁘죠? 얼굴도 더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다가오는 여름 기분 전환으로 레이어드 펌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